러닝을 할 때 왜 어떤 통증은 하루면 사라지는데 어떤 통증은 몇 달씩 따라붙을까요? 혹시 그 이유가 지금 당신이 근육, 힘줄, 인대의 차이를 모르기 때문이라는 사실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는 몸에서 통증이 생기면 대부분 그냥 근육이 뭉쳤나 보다라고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세 조직의 역할이 완전히 다르고 회복 속도도 대처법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조차 다릅니다. 근육의 좋은 스트레칭이 힘줄엔 독이 되기도 하고 인대가 다쳤는데 근육 재활만 반복하면 초기의 회복 골든타임을 놓치면서 통증이 몇 배로 길어지기도 하죠. 오늘 영상은 이 혼란을 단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근육은 어떤 순간에 다치고 힘줄은 왜 오래가며 인대는 왜 안정성이 핵심인지, 그리고 어떤 통증이 어떤 조직에서 오는지 지금 바로 스스로 구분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마지막에는 3초 만에 부상 유형을 구분하는 비밀 체크리스트도 준비했습니다. 이걸 알고 나면 부상을 피하는 건 물론 이미 있는 통증도 빠르게 회복시키는 방법이 명확해집니다. 그러니 지금 절대 다른 영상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단 몇 분이 앞으로의 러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조직입니다. 러닝이든 계단 오르기든 혹은 단순히 물건을 집어들 때조차 근육이 먼저 깨어납니다. 마치 시동을 걸면 바로 윙 하고 돌아가는 엔진처럼 근육은 자극을 받는 순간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몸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죠. 근육의 가장 큰 특징은 잘 쓰면 강해지고 잘 쉬면 빠르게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피가 풍부하게 흐르기 때문인데 피가 많다는 건 산소와 영양이 많다는 뜻이고 이는 곧 회복 재료가 넉넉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근육 통증은 며칠 정도의 휴식 혹은 가벼운 움직임만으로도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하지만 근육이 가진 유연함은 때로 독이 되기도 합니다. 근육은 본래 길게 늘어났다 다시 돌아오는 능력이 뛰어난데 이 한계를 넘는 순간 근육 파열이 나타납니다. 갑작스러운 스프린트, 지나치게 큰 보폭, 운동 전 준비되지 않은 차가운 근육. 이런 상황에서 근육은 자신의 한계를 넘으며 미세하게 찢어지거나 심한 경우 한 덩어리째 파열되기도 하죠. 이때 근육은 찢어진 틈을 그대로 둘 수 없기 때문에 스스로 새 살을 채우듯 영역을 메우는데 바로 이 부분이 흉터 조직입니다.
흉터 조직은 정상 근육보다 덜 탄력적이어서 그대로 두면 움직임이 뻣뻣해지고 다시 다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근육 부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 움직임과 적당한 자극입니다. 완전히 쉬는 것이 아니라 뻐근함이 허용되는 범위에서 천천히 늘리고 가볍게 사용하면서 흉터 조직이 탄력적인 선으로 재정렬되도록 도와주는 것. 근육은 단순한 조직이 아닙니다. 훈련과 회복의 균형 속에서 끊임없이 다시 태어나는 적응의 엔진이죠. 힘줄은 근육만큼 눈에 띄지 않지만 움직임에서는 거의 주인공에 가깝습니다. 근육이 힘을 만들어내는 엔진이라면 힘줄은 그 힘을 뼈까지 정확히 전달해주는 전달 벨트이자 스프링 장치입니다. 이 스프링 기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달릴 때 아킬레스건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힘의 절반 이상을 만들어낼 정도죠. 우리가 생각하는 탄성 있는 발걸음의 핵심은 사실 근육이 아니라 힘줄입니다. 하지만 힘줄은 근육과 정반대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차이가 바로 피가 거의 흐르지 않는다는 것. 피가 적으면 회복 재료도 적고 산소 공급 속도도 느려지며 결국 한번 손상되면 회복 시간이 매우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힘줄 통증은 오래 간다고 느끼는 것이죠. 힘줄에서 가장 흔하게 생기는 문제는 갑작스러운 충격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인 미세한 과부하입니다. 예를 들어 조금씩 보폭이 커졌는데도 그대로 뛰었다거나 스피드 훈련 후 회복이 부족했거나 신발의 쿠션이 줄었는데도 계속 사용한 경우 등 이 작은 변화들이 힘줄에 계속 누적되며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탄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힘줄 통증이 시작되면 아침 첫 발을 디딜 때 뻣뻣하거나 움직일수록 통증이 줄어드는 듯 하다가 운동을 끝내고 다시 식으면 통증이 되살아나는 특유의 패턴이 나타납니다. 이건 힘줄이 낡은 고무줄 상태가 되어 열이 나면 조금 늘어나지만 차가워지면 단단하게 굳어버리는 특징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오해가 하나 등장합니다. 아프니까 쉬어야 한다. 물론 초반에 과한 자극은 줄여야 하지만 힘줄은 쉬기만 하면 절대 낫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약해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다시 아픈 상태가 되죠. 힘줄이 좋아지는 진짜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천천히 무겁게 반복해서 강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힘줄의 스프링 구조를 다시 키워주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천천히 버티는 엑센트릭 운동이나 저속 고중량의 강화 운동을 처방하죠. 이 운동들은 힘줄 내부의 섬유 배열을 새롭게 재정비해 탄력을 잃었던 스프링을 다시 부드럽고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즉 힘줄은 적당히 쉬고 제대로 강화해야만 회복되는 조직입니다. 근육과 비슷해 보이지만 회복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 차이를 알면 통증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인대는 평소에는 거의 존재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근육은 움직일 때마다 수축하는 느낌이 들고 힘줄은 통증이 생기면 금방 알아차릴 수 있지만 인대는 마치 조용한 경비원처럼 아무 말 없이 우리가 움직이는 동안 관절을 잡아주고 있을 뿐입니다. 인대의 역할은 아주 명확합니다. 뼈와 뼈를 이어 관절이 엉뚱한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 예를 들어 발목이 갑자기 바깥쪽으로 꺾이는 것을 막아주고 무릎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며 손목이 비틀릴 때도 마지막까지 버티는 것이 바로 인대입니다. 이 안정성이 없다면 우리는 한 걸음도 자연스럽게 걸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인대의 문제는 회복이 매우 느리다는 점입니다. 힘줄보다도 피가 더 적게 흐르고 근육처럼 스스로 수축하며 재정비할 수도 없기 때문에 한 번 다치면 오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흔한 인대 부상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삐었다, 접질렸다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달리다가 턱이 진 길에서 발이 살짝 돌아갔거나 갑작스럽게 방향을 틀다가 무릎이 흔들린 순간 인대가 자신의 한계를 넘는 방향으로 잡아당겨지며 섬유들이 미세하게 혹은 크게 찢어지죠. 이때 많은 사람들이 처음엔 통증이 심해도 며칠 지나면 걸을 수 있게 되니까 괜찮아졌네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에서 인대 부상이 길어지는 갈림길이 생깁니다. 통증은 줄었지만 관절이 느슨해진 상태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느슨함은 러닝에서 아주 치명적입니다. 착지할 때마다 관절이 미세하게 흔들리고 그 흔들림을 잡기 위해 다른 근육들이 과하게 긴장합니다. 결국 통증은 발목이나 무릎에서 시작됐지만 시간이 지나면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까지 이어지죠. 원래 부상은 다 연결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인대 재활의 핵심이 등장합니다. 인대는 강도가 아니라 감각이 먼저 회복돼야 한다. 인대 안에는 아주 작은 센서 같은 세포들이 있어서 몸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계속 뇌에 알려줍니다. 이 감각을 잃으면 착지할 때 균형을 못 잡고 발목이 자꾸 무너지고 러닝 중에도 뭔가 불안한 느낌이 사라지지 않죠. 그래서 인대 재활에서는 근력 운동보다도 균형 잡기, 짧은 점프, 방향 전환, 착지 훈련이 더 중요합니다. 이 동작들이 인대 안의 감각을 되살려 다시 흔들림 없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인대는 조용하지만 강력합니다. 우리가 달리고 멈추고 뛰고 회전하는 모든 순간 몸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끝까지 버티는 존재. 그 역할을 되찾아주는 것이 바로 인대 재활의 본질입니다.
이제 근육, 힘줄, 인대의 특징을 이해했다면 남은 문제는 실전에서 어떻게 바로 구분하느냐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통증은 비슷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떤 조직이 문제인지 헷갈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주 간단한 몇 가지 신호만 기억하면 단 3초 만에 거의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핵심 원리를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근육 통증, 움직일수록 풀리는 뻐근한 패턴. 근육에서 오는 통증은 대부분 움직임에 반응합니다. 자고 일어나면 좀 뻣뻣한데 몸을 조금씩 움직이면 근육이 따뜻해지면서 금방 풀리는 느낌이 오죠. 또 스트레칭을 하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있고 마사지나 온찜질 같은 따뜻한 자극에 특히 잘 반응합니다. 근육 통증의 핵심 신호는 단 하나, 움직이면 풀리고 쉬면 뻐근해진다. 이 패턴이 보이면 거의 대부분 근육 문제입니다. 힘줄 통증, 아침에 가장 아픈 고무줄 패턴. 힘줄 통증은 근육과 정반대입니다. 달리기 전에는 뻣뻣하고 첫걸음을 디딜 때 통증이 특히 강하지만 웜업을 하다 보면 조금씩 가라앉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운동을 끝내고 집에 돌아와 휴식을 취하면 다시 통증이 살아나는 특유의 패턴이 있습니다. 힘줄은 식으면 굳고 열이 나면 조금 유연해지는 고무줄 같은 성질 때문입니다. 힘줄 문제의 대표 신호는 아침에 유독 더 아프다. 특정 지점이 콕 집어 아프다. 쉬면 잠시 좋아지지만 다시 움직이면 반복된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보이면 거의 90%는 힘줄입니다. 인대 통증, 불안정함이 먼저 오는 흔들림 패턴. 인대는 통증보다 느낌이 먼저 옵니다. 아프다보다 뭔가 헐거운 느낌, 착지할 때 발이 약간 흔들리는 느낌, 무릎이 살짝 미끄러지는 듯한 느낌이 대표적이죠. 또 인대 문제는 대부분 어떤 사건이 동반됩니다. 발목을 접질린 순간, 계단에서 잘못 디딘 순간, 급하게 방향을 바꾼 순간처럼 하나의 특정 상황을 기준으로 통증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신호는 균형 감각이 갑자기 떨어진다는 것. 한 발로 서면 흔들리고 살짝 점프했다 착지할 때 중심을 잡기가 힘들죠. 이런 불안정성은 근육이나 힘줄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느낌이 있다면 인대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3초 요약 공식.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 신호를 한 줄에 정리해 볼게요. 근육, 움직이면 풀리고 따뜻하게 하면 좋아진다. 힘줄, 아침에 아프고 특정 지점이 찌릿하다. 인대, 흔들리고 불안정하며 삐끗한 순간이 있다. 이 세 문장만 기억해도 내 통증이 어디에서 오는지 훨씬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부상의 방향을 정확히 읽는 순간 회복 속도는 배로 빨라지고 재발 위험은 크게 줄어듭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근육이든 힘줄이든 인대든 각자 맡은 역할을 지키며 우리가 다시 움직일 수 있도록 끝까지 버텨줍니다. 오늘 당신이 이 세 가지의 차이를 이해한 순간부터 몸은 더 이상 혼란 속에 방치되지 않습니다. 어떤 통증이 왔을 때 왜 아플까? 가 아니라 어떻게 회복시키면 될까? 라는 명확한 답을 찾을 수 있게 되니까요. 앞으로 당신의 러닝과 운동은 두려움보다 확신이 더 커질 겁니다. 오늘의 작은 이해가 당신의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당신의 회복 여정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당신의 몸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오래, 더 강하게 달릴 수 있는 정보를 받고 싶다면 구독으로 함께 걸어가요. 당신의 한 걸음이 내일을 바꿉니다.